자, 백이 도간에 든 쥐로 보이는 그런 장면인데 고양이도 쥐를 잡을 때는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. 도간에 든 쥐라고 해서 그냥 섣불리 달려들었다가 쥐한테 한 방 물리면 아프죠. 자, 그렇습니다. 잘못 달려들었다가는 패를 내주게 되어 있는데요. 어떻게 하면 패도 내주지 않고 이 백대마를 깨끗하게 잡아낼 수가 있을까요? 일단 이렇게 하는 것은 딱 봐도 너무 이적행위가 돼서 백이 살아있죠. 자, 그래서 떠오르는 묘수가 바로 이 자리예요. 여길 제압을 했을 때 어딘가 단수를 쳐주면 빵 따내면, 근데 쥐한테 물리는 순간에 도달하게 됩니다. 여길 연결해 줄 줄 알았던 흑은 백이 이쪽을 딱 따내게 되면 되따냈는데 패를 내줄 수밖에 없고 다른 데 연타를 당할 수밖에 없죠. 자, 쥐한테 제대로 물린 흑의 모습인데 이때는 침착하게 여길 먼저 두는 게 좋은 방법이에요. 이렇게 따내서 이곳을 끼우라는 것은 알겠는데, 자, 아마 많은 분들께서 요것에 대해서 대응하기가 어려웠을 겁니다. 여길 뒀는데 이게 어떻게 잡히는 공도지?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때 정말 중요합니다. 바로 바깥쪽 어디가 돼도 괜찮아요. 찝어주면은 넓혀가는 것은 불가능한 그런 백의 모습이죠. 자, 그러면 이제 이쪽을 따내야 되는데 이때 먹여치고 나서 이렇게 둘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렇다고 어설프게 넓히면 삼궁이 나오는 거고 흑이 반대로 두는 것도 가능해서 자, 이 백대마를 깨끗하게 쥐한테 물리지 않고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기가 막히네요.